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23장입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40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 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하여 이르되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하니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이르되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하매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네게 할 말이 무엇이냐? 대답하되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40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하니 이에 천부장이 청년을 보내며 경계하되 이 일을 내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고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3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200명과 기병 70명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며 또 이 아래와 같이 편지하니 일러스되 글라우디오 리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에게 문안하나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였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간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께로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가이사랴에 들어가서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총독이 읽고 바울더러 어느 영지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아 사람인 줄 알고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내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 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아멘. 오늘 읽은 사도행전 23장 말씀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는 과정 가운데 겪게 되는 지속적인 어려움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선에는 계속해서 공회 앞에서 재판을 받는 바울의 모습이 오늘 본문 상반 부분에 나와 있고 12절 이하의 부분에서는 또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의 집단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복음을 증거할 때에 여러 가지 면에서 당하고 있는 어려움들을 보여주는데 이런 모습을 보면 과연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이렇게 전하고 이 사역을 어떻게 감당을 할까 싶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힘 주시고 또 은혜 주셔서 끝까지 그 사명들을 잘 감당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핵심적인 구절은 11절입니다. 11절 말씀 보시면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지금 어려움 당하고 있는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담대하라고 위로하여 주시고 또 다른 비전을 보여주십니다. 지금 11절 앞부분 10절까지는 공회 앞에서 계속해서 추궁당하고 재판당하면서 겪는 그런 고통을 보여주었는데, 그렇게 고통당하고 있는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환상 가운데 보여주시기를 담대하라, 이렇게 위로의 음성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 위로하시는 그 음성 이후에 내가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어서 나오는 내용들은 여전히 바울이 당하는 어려움을 보여줍니다. 12절부터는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서 바울을 죽이려고 애쓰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13절에 바울을 죽이려고 동맹한 유대인들이 40여 명이나 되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밤낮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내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 작정하고 달려드는 사람이 40여 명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무서운 일이고 두려운 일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이 사실을 또 알게 되었던 것이죠. 이렇게 바울의 상황은 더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 갈수록 더 어려워지고 힘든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너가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렇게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그 40여 명들의 그 일로 인하여서 오히려 복음의 문이 더 열려지게 됩니다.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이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백부장에게 알려지게 되고, 또 백부장은 천부장에게 알리게 되는데, 결국 천부장이 그 정보를 가져다 준 청년에게 이야기하기를 23절 말씀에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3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200명과 기병 70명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 또 바울을 태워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바울이 로마 시민권을 가진 죄수였기 때문에 그 죄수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보병 200명을 붙이고 기병 70명을 붙이고 창병 200명까지 준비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바울이 이제 로마에까지 이송이 될 수 있는 그 길이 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바울을 죽이기로 작정한 사람이 40여 명이다. 그러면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보이고 가능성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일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루어 가시는데 그 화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고 어려운 환경을 변화시켜서 기회로 만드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오늘 사도행전 23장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일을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더욱더 확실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된 우리들은 늘 깨어서 그날 밤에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담대하라 말씀하셨던 그 주님의 음성을 들은 것처럼 우리 성도들은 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에 열심을 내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들을 늘 확인을 하면서 그 사명대로 살아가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또 사명대로 살고자 할 때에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께서 가시는 그 길을 뒤따라가는 것 뿐입니다. 환경을 보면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그 환경을 어떻게 변화시켜 나가시는 그 하나님을 본다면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놀라운 기적을 날마다 체험하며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기도하실 때에 내 인생과 내 삶의 환경만 보실 것이 아니라 정말 이 환경 가운데 놀랍도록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고, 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방법들을 바라보시고 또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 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우리를 귀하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하실 제목은 우리 교회의 비전을 위해서 우리 한일교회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이 반석 위에 세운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올해 2021년도에는 우리는 세상 속의 교회입니다 라는 표어를 가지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세상 속의 교회로서 소금과 빛이 되는 한 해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한일교회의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가득 채워주시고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이 있게 하셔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구원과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소서. 그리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화요일 기도의 제목은 고등부를 위한 기도입니다. 고등부를 섬기는 오승훈 목사님과 정기도 부장님, 모든 교사들이 영혼을 구원하는 기쁨을 누리고 부르심에 합당한 섬김을 할 수 있도록, 또 고등부 선생님과 학생들이 기도와 말씀에 힘쓸 수 있도록, 고등부 학생들이 주어진 학업에 충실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함께 협력하는 국내 새생명교회와 순천 영주교회, 영국의 안세혁 선교사님, 또 스리랑카의 정현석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역자들을 위해서 교역자들의 영육간에 강건한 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서 주님의 교회를 섬기는 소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또 직분자들을 위해서 모든 직분자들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직분을 충성되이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또 남녀 전도회들을 위해서 성령 안에서 성도의 친교가 이루어지고 또 연약한 지체들을 서로 잘 돌아보는 전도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새가족들이 전도회를 통해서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의 개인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도 오늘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